네, 손은 잡았어요. 웃기고 자빠졌네 진짜. 아니, 아니 최근에 썸탄 남자들이 다 연락을 뚝 끊어요. 바로 어제 끝난 사람도 2달 동안 매일 카톡 주고받고 데이트도 5번 6번 했는데 갑자기 톡을 뚝 끊길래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지 확실히 해달라고 하니까 일십하길래 제가 차단함. 뉴뉴. 말이라도 하는 게 어렵나? 아이고, 속상하셨겠습니다. 원인을 찾자 그러면 사실 말이 안 되죠. 어떻게 남자들이 약속한 것처럼 다 그래요? 본인이 실수한 거 없어요? 너무 들이댔다. 아니면은 본인이 연락이 가능한 시간대에만 연락을 했다. 혹은 데이트를 했지만 재수없게 굴었다? 본인의 행적을 한번 돌이켜봐봐요. 지각을 했다. 지각을 늘 했다. 5번 6번 데이트를 했는데 늘 지각을 했다. 냉정하게 한번 자아 비판해보라. 에미나의 그 인민들 앞에 서가지고 양심적으로다가 자아 비판 한번 해보라. 고백을 기다리기만 했다? 너무 집착을 했다? 뭐 입냄새가 났다? 지난번 데이트에 키스하려고 하길래 맞고 하려면 관계 정리를 확실히 하라는 눈치를 줬어요, 제가. 아, 그러면은 사귀려면 사귈 생각은 있었어요? 아이씨, 얘 안 되겠다 싶은 거지. 근데 그 키스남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. 아, 피곤하네. 약간 이렇게 됐을 것 같아. 근데 그 사람만 그런 건 아닐 거니까. 다른 케이스는 어떻게 돼요? 다른 케이스도 그랬어요? 왜냐면은 보통 썸을 타면은 뭐 한 2번, 3번 만나면 끝인데 대여섯 번씩 만났다고 생각하면은 사귀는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갔을 수도 있단 말이지. 그러니까 봐봐. 키스를 하려고 할 때 맞고 관계 정리하라고 눈치를 줬다는데 나는 이 상황이 잘 이해가 안 돼. 거진 커플 같았고 초반에 맨날 데이트하고 고백 찬스겠죠. 고백 판스가 아니라. 손 잡았음? 손 잡았어요? 나는 썸 탈 때 손 잡는다는 젠지들 이해할 수 없어요. 남녀 사이에 어디 사귀지도 않는데 손을 잡나? 어? 네, 손은 잡았어요. 볼뽀뽀는 함. 웃기고 자빠졌네 진짜. 아니, 아니 내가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일 것 같았어. 내가 그냥 이 봐봐라. 이 봐라. 이 봐라. 이 하는 거 봐라. 연기가 나겠어요? 아니 때문에 굴뚱해? 이상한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만의 관념 속에는 썸까지는 볼뽀뽀는 되는데 입뽀뽀는 안 돼. 그럼 남자도 황당한 거야. 아니 볼도 했으면 입도 할 수 있는 거지. 뭐 한 거리 한 뭐 3cm밖에 안 되는데 자기 나름의 기준으로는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야? 볼뽀뽀는 했는데 입술은 안 돼. 입술은. 남자의 생각은 뭐예요? 또라이야. <laughs> 이렇게 된다고. 썸 탈 때 스킨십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사연자님은 굉장히 특이한 사람. 썸 탈 때 볼뽀뽀까지는 되는데 입은 안 된다. 남자가 얼마나 황당하겠어요. 지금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, 이 남자는 이 상황에서 앞으로 그 다가올 이상하고 난감한 상황들을 예감하는 거예요. 본인의 룰 있지 않습니까? 그 룰이 잘못됐다고는 생각 안 해요. 근데 진짜 특이한 거예요. 그게 아니고 썸이 아니어도 볼뽀뽀는 그냥 친구 사이에도 하는 수준이라. 저 사람도 이상한 <laughs> 사람이네.
뭔 친구들끼리 볼뽀뽀를 해요. 어? 하여튼 대중적인 기준이랑은 되게 많이 달라요. 혹시 프랑스 사세요? 이렇게 <laughs> 비주야, 비주. 얼굴 대고. 제가 그때 키스 막으면서 이건 고백해야지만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의 농담같이 얘기했어요. <laughs> 남자의 관점에서요, 되게 재수 없었을 것 같아요. 그 장면 상상해보면은 손도 잡고 볼뽀뽀도 했어요. 그 두 사람 사이는 이미 뭐 대충 뜨거워졌단 말이지. 남자가 뭐 아무 단서도 없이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볼뽀뽀까지 했는데 입뽀뽀 하려고 그러니까 사람 엄청 무안 주면서 한다는 말이, 그렇게 속단하긴 일러 보이. 난 아직 니께 아닌걸. 조금 더 용기 있게 진지하게 다가와봐 보이. 너희 가라 가시나. 그렇군요. 근데 저도 두 달 썸 타면서 고백할 듯 말 듯 하니까 좀 꼬였었는지도. 자, 그러면은 우리 정리를 하자. 그러니까 본인 정하세요, 앞으로. 그 남자가 야가 빠진 놈이냐 이런 거는 뭐 얘기하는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, 기본적으로 본인이 채택한 방식이 남자들의 짜증을 유발해요. 그러니까 썸 탈 때 아예 스킨십을 하지 않는다면은 남자들 입장에서 아, 이 여자와 교제를 시작하면 이 여자를 내가 안아볼 수 있겠구나, 손을 잡을 수 있겠구나, 그런 거에 대한 설레임과 두근거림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렇게 아껴 두던지, 아니면은 썸 타면서 손도 잡고 우리는 뽀뽀도 하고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러한 것들의 중간에 허리를 확 쳐버리는 기준을 제시하지 말던지. 근데 지금 하시는 거는 꼭 그 남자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남자들도요, 얘 지금 뭐 하자는 거지? 이렇게 느낀다고요. 그 선도 애매해. 기준도 별로 없어요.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썸을 타니까 그 썸이 지근지근 오래 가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. 애초에 스킨십을 허락하지 않으면은 남자 입장에서 아, 이 여자와는 제대로 교제를 해야 되겠구나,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 세 번 만나고 나서 고백을 하겠죠. 맞잖아. 그런 식으로 해왔을 거면은 딱 그 남자 한 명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남자들이 굉장히 피로감을 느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하시면은 앞으로도 계속 어처구니 없는 퇴짜를 맞게 될 거예요.